이기는 법은 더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죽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나는 날마다 죽노라. 이것은 매일 실패한다는 말이 아니라 매일 나를 내려놓는다는 고백입니다. 세상은 싸워서 이기라 말하지만 복음은 다르게 말합니다. 원수를 꺾는 것이 아니라 용서해버리고 미워하지 않고 사랑해버리는 것이 진짜 승리라고. 억울함과 압박 속에서도 맞서 소리치기보다 오히려 그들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잘 살아남기 위해 부름받은 존재가 아닙니다. 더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기 위해 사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목적은 낮아지고 십자가 앞에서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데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날마다 은혜를 구하며 말씀과 예배 앞에 엎드립니다. 내가 살려고 발버둥 칠수록 진다. 그러나 내가 죽을 때 그리스도의 생명이 드러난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선택합니다. 내 힘으로 버티는 삶이 아니라 십자가를 붙드는 삶을, 날마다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따라가는 이 길을 기쁨으로 걷는 그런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